얘들아, 너희 여기 학교 다녀?
아니요, 졸업했어요.
졸업했어? 몇 살이야?
중1이요.
작년에 졸업했어?
네.
여기 졸업한 골프선수 알아?
네?
모르겠어요. 박진영은 알아요.
박진영은 알아요.
박진영?
네.
박진영 여기 다녔어?
네.
네.
고진영 아니야?
박진영.
고진영이랑 홍정민.
너네 고진영 몰라?
이거에 처방 되지 않을까요?
진영? 축구 선수는 없어요?
고진영이 세계 랭킹 1위인데 여기 학교 다녔대.
진짜요?
오, 대박이다.
진짜.
남자예요?
여자.
오, 진짜네? 진짜다.
고진영 몰랐어, 너네?
정주상 여기 나왔대.
네.
이렇게 해야지.
이게 누군지 알아?
성균관대학교 나왔네.
나야.
어, 진짜요?
<laughs> 너네 내 후배야, 얘들아.
어? 뭐야?
오. 그럼 저 지금 뭐냐 이거 탁구 선 아니 골프 선수 만난 거예요, 저?
어.
우와.
우와.
누나는 26살이야.
저 사진 찍어주세요.
그래, 찍자. 근데 니네 나 모르잖아.
근데 거짓말 아니죠?
네. 네.
지금 알았으니까요.
아, <laughs> 니네 나 몰랐잖아. 빨리 가.
네.
밥 먹었어?
네.
너네 6학년 몇 반이었어?
전 2반이요.
1학년 때 몇 반이었어?
저 3반이요.
저 3반이요.
어? 나도 3반이야.
오.
오.
<laughs> 얼른 가.
네.
안녕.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이분이 그거라고 그 세계 1위?
너무 많다, 택시.
1위.
대박이다.
얼마나 한 거야? 이거 자전거 타면 자전거 타면 되지 않아?
예. 오, 정말 대박이네요.
딱 100개 있었어, 딱 100개.
하루에 100개까지밖에 안 돼.
일로 와, 사진 찍자.
나 많이 줬어?
오, 찍어줘봐.
너희 셋이 찍자, 같이. 찍어주세요.
저 독사진으로 한번 바로 가고.
3번. 그 다음 7번. 33번.
하나 더
25번. 되는 거야? 더 해야 돼. 아직 색깔이 연해져야 돼. 네. 재료가 마땅하지 않았어. 그냥 믹스커피 3개만 넣었거든요. 일단 우유를 뜯었고요. 왕작인 것 같습니다. 그냥 커피 우유 넣었어.
아까 만드는 거 보셨죠? 좀 망했는데 사실 재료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가지고 그냥 믹스커피 봉지 3개랑 따뜻한 물 조금만 넣고 막 이렇게 저으면서 했는데 그냥 커피우유예요. 여러분 그냥 라떼를 사 드세요. <laughs> 고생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놀러 왔는데요. 굉장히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이랑 같이 놀러 왔어요. 아무튼 지금 저는 여기 계곡에 있고요. 같이 온 사람하고 가위바위보를 해서 여기가 좀 깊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눕는 걸 할 거예요.
전 하기 싫어요.
나도 내가 질 수도 있는 거고 이 언니가 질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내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죠?
네. 네, 그럼요.
네, 일로 오세요, 이제.
아니, 너무, 네.
여기까지 오세요, 네.
네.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자, 준비되셨어요?
네. 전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아니요.
준비됐다는 걸로 알고 노는 맛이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재밌게 놀아야죠. 그죠? 자,
전 자신이 없어요.
가위바위보.
3세판?
3세판.
진 사람은 빠지고?
그냥 눕는 거야.
안 진 사람은?
안 빠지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내가 한 번 이겨. 3판 2승제지. 그지? 내가 한 번 더 이기면 끝이네, 그지?
이렇게 나와야지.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내가 이겼어. <laughs> 표정. 이렇게?
여기가 지금 시원해 보이시겠지만 사실 좀 차가워요, 물이.
차갑지? 나도 지금 차가워.
지금 너무 추운데?
자, 이제 여기서 물 안 돼.
같이 빠지면 안 될까요?
<laughs> 난 한 번도 안 졌어.
아우, 예.
여기서 무릎을 꿇고
<laughs> 밀지 마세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요. 추워가지고 추워요.
아, 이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 이거지? 와, 씨. 이왕 이렇게 다 젖은 거 한번 2판 4판이에요. 예. 여러분, 저는 지금 요리학원 왔어요. 저 이제 요리 배워요. 자격증 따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안 되고 요리 한식으로 배워서 네, 제가 요리하는 과정을 찍어볼게요. 오늘은 첫 번째 날 닭볶음탕을 만드는 거예요. 오, 닭 있어, 생닭. 어떡해. 선생님 여기서 하시고 저는 여기서 할 거예요. 제가 닭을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정말요? 원래 그 마트 가면은 이렇게 다 토막난 닭을 팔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래도 수업할 때는 이제 어떻게 손질하시는지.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요?
네네.
만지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장갑을 갖고 왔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 할 거는 닭볶음탕이랑 계란말이 할 건데, 닭볶음탕은 일단 계란말이는 많이 해보셨나요?
네.
안 해보셨어요? 계란말이는 아, 정말요?
계란 후라이도 잘 못해요. 네.
닭 손질은 어렵지 않으세요. 설명을 해드리면, 그래서 우리가 이따 손질할 때는 여기 관절을 다 끊어 주실 거예요.
그거 제가 해요?
그냥 가위로 뚝 하면 다 됩니다. <laughs> 여기는 목뼈고,
근데 진짜 엉덩이 같다. 사람 엉덩이 같아요.
그렇죠. 요게 우리 닭, 예, 닭꼬리입니다.
꼬리?
그래서 요것도 제거해 주실 거고, 그 허벅지.
네.
그러니까 우리 BBQ 치킨 시키면 닭다리는 요렇게 나오죠.
그쵸.
네, 다른 치킨은 요렇게만 나와요.
맛있죠.
저랑 야채 손질 먼저 하고 닭 손질 하실게요. 이렇게.
진영이의 첫 번째 닭볶음탕 완성. 여러분, <laughs> 2시간을 걸쳐서 계란말이랑 닭볶음탕을 배웠습니다. 자존감 높아진다. 다음 주는 감자전, 황태고추장구이, 잡채를 배울 거예요. 다음 시간이 더 재밌겠죠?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두 번째 요리학원에 왔습니다.
자, 저희 오늘 잡채랑 그다음에 황태고추장, 감자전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네.
감자전은 해서 드신 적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요?
네.
예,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오늘 감자는 강판에 갈아볼게요.
네. 감자전, 내가 좋아하는 감자전.
좀 날카로워요. 손 조심하셔야 돼요.
네.
아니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잘 안 갈리네요, 근데.
안 갈리죠?
네.
네. 찌꺼기가 생기죠.
네.
요거는 버리시는 게 아니라 너무 조금.
되게 빨리 갈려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 안 갈리네요, 근데. 빨리 갈려요.
여기 손질 조금 해주시고,
다 만들었어요. 잡채 아까 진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이거 먹고 연습하러 갈 거예요. 여기
저는 여기는 스카이힐 스카이힐 요요 스카이힐 떠나요 둘이서. 야, 나 텐션 완전 미친 거 아님?
텐션 지금 좋다. 언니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괜찮아. <laughs>
<laughs> 살 빠진 세영 언니 진짜.
진영이 어제 다금바리. 내가 살 빠졌나요?
언니 진짜 살 빠졌어.
아, 진짜요? 요즘 섹시?
갑자기? 저희는 지금 여기 무슨 대회지? 아, 칸타타 대회를 나왔는데 저는 올해 시즌 첫 대회고 언니는 두 번째 대회? 저 오늘 연습 라운드를 하려고 하는데 마침 딱 이렇게 조편성이 최상의 조편성이 됐어요. 저랑 선주 언니랑 <laughs> 그다음에 세영 언니랑 이렇게 셋이서 지금 치고 있는데 1시간 됐어요. 그죠 언니? 6홀째. 1시간 만에?
빨라 빨라. 너무 빨라. 진영이가 빨라.
아, 언니가 빠르죠?
진영이 연습 필요 없어. 그냥 스킵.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언니는 그냥 웨지로 그냥 한번 땅 찍으면 그냥 그린에 가잖아.
아니야, 진영이 툴툴 더.
<laughs> 난 연습 몇 번 해야 되는데.
그럴 리가.
저희는 지금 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찍는 거야? 되게 자연스럽게 찍는다.
저 이렇게 찍어요, 언니. 저는 뭐 레슨하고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약간 내추럴.
전 레슨을 잘하지 못하니까 레슨을.
나 이번에 레슨 하다 폭망했어.
누구 레슨? 아, JTBC 그거?
<laughs> 나 계속 땅 보고 얘기하더라.
<laughs> 나한테
반지를 왜 이렇게 만지니 나? <laughs> 반지 계속 만져. 뭐가 그렇게 불안해? <laughs>
아니 남친구 있는 거 자랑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커플링 자랑하는 거 아니야?
아무 의미 없는 반지. 아무 내 초점이 없어.
<laughs>
불안한 눈빛과. <laughs>
아, 그걸 되게 이쁘게 나오던데 언니 머리도 이렇게 넘겨가지고.
아, 그랬어? 그럼 뭐하니? 자꾸 땅을 보면서 <laughs> 반지를 만지는데.
나한테도 왔는데 나 레슨하다가 나는 화내거든. 그래서 나 지금 안 나가고 있잖아.
난 조명 깰 뻔했어.
<laughs>
벌써 보여주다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JTBC.
아, 저랑 세영 언니는 제가 루키 때 14년도에 언니랑 했던 라운드 했던 추억이 많아요. 되게 많고 그게 벌써 7년 전이고 여기서도 몇 번 치고 막 그랬던 거 같아요. 엄청 많이 쳤어요. 진짜 엄청 많이 쳐가지고 <laughs> 에피소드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네. 너 진짜 귀엽게 생겼다. <laughs>
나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아, 나 저 편집해주세요. <laughs> 왜? 제발 부탁드립니다. 편집해주세요. 편집.
너 사달라고 사줄게.
진짜?
어. 근데 너는 그렇게 큰데 그렇게 작은 걸 사면 안 되잖아. 좀 더 큰 거 사야 돼.
편집해줘.
그게 얼마야?
17,000원.
내가 이번에 예산 통과하면 사줄게.
알겠어.
<laughs>
7시 50.
편집 계속 그렇게 들이대면서 편집하면 어떡해.
아니, 제가 유튜브 찍을 줄 알고 갖고 왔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찍으셔도 돼요.
이쁘다.
안녕하세요.
아!
자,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자, 여기서부터.
어.
안녕하세요. 아, 제가 유튜브 꿈나무인데요. 제가 저번 주에 진영이 캐디했던
맞아, 그때 이 모자 썼는데, 그치?
맞아. 양치킨이에요. 하이트 때 나왔던. 여기서부터만 해주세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해줘야 돼요, 편집. 아, 나중에 유튜브 하면 구독해주세요. 고진영고 여러분.
그치, 잘한다.
네, 많이 준비했거든요.
아니, 이게 목소리 톤이 되게 좋네. 좀 더 시끄럽게 해봐.
진영이가 이번 주에 본선 올라가면 여기 스타벅스에서 선물 사준다고 했거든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 잘 보셨어요? 저는 지금 운동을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그래요. 사실 오늘은 7월 7일이에요. 7월 7일은 바로 제가 태어난 날인데 7월 7일석이기도 하고, 네, 양력이긴 하지만, 그래서 지난 주말에 제가 이제 부산에서 친구와 함께 좋은 생일 파티를 하고 되게 재밌게 부산에서 놀다가, 그리고 이제 오늘 화요일, 오늘부터 다시 훈련을 시작했는데 운동을 하면서 물론 마스크 끼고 했어요. 네, 마스크 끼고 지금 잠깐 벗었는데, 제가 4시 운동이었는데 3시에 현경이가 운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경이가 <clears throat> 저한테 이제 선물이라고 뭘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받아서 지금 제 뒤에 차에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집에 가서 오픈을 해서 제가 찍어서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 제가 살면서 이렇게 많은 축하를 받았지만 올해는 정말 더 행복했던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서프라이즈 이벤트도 있었고, 또 부모님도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또 저한테 해주시고, 저랑 같이 훈련했던 숙중방 동생들도 진짜 제가 잘 해준 것도 없는데 저를 이렇게 참 좋은 언니라고 생각해주는 것 같고, 또 저도 좋은 후배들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정말 막상 후배들한테 축하를 받으니까 더 행복한 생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기대했던 사람들이 저한테 축하해줬다면 뭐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사실 후배들은 지금 이제 대회 또 코앞에 있고 막 2부 투어도 열심히 해야 되는 어진이도 있고 뭐 여러 후배들도 있지만 정말 이 속중방 후배들 현경이, 유빈이, 어진이가 참 고마워 얘들아. <laughs> 너무 감동적인 하루였어요. 그래서 진짜 내가 사랑 많이 받고 있구나, 또 내가 어떻게 사랑을 베풀고 또 어떻게 사람은 무엇으로 또 살아가야 되는지를 진짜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네, 뭐 세계 랭킹 1위인 것도 있지만 진짜 오늘만큼은 제가 세계 랭킹 이 세상 사람들 중에서 제일 행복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운전을 좀 할게요. 자, 집에 도착해서 케이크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경이가 저를 위해 준비한 케이크! 아빠! <laughs> 이것 봐! 귀엽지?
어떻게 이렇게 해갖고 왔어 이거를?
아니 이렇게 하는 아이디어가 너무 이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현경이가 케이크를 줬는데 그 옆에 좀 속상한 게 있어요. 이 초예요. 초가 너무 많아. <laughs> 초가 이렇게 많아졌어.
우리는 어떻게 사냐?
<laughs> 아, 적응 안 돼. 아무튼 너무 예뻐. 너무 예뻐.